일본의 한 단체가 일본 전역의 성범죄자를 박멸하기 위한 프로젝트에 나섰어. 자칭 아미나라고 하는 이 단체는 그 누구도 하지 못한 거대한 프로젝트의 막을 열기 시작했지. 프로젝트의 취지는 아이들을 성범죄로부터 지키자라는 취지로부터 시작되었어. 일본에서 일어나는 성범죄 방지 법률의 미비함에 실망한 이 단체는 자신들이 직접 나서기 시작했어. 바로 일본 전역의 성범죄자의 정보를 공개하는 지도를 만들어버린 거야. 바로 성범죄자 지도야. 이 성범죄자 지도가 공개된 것은 3월 13일 이하. 지도는 일본 내 성범죄가 일어났던 장소를 핀 모양으로 나타내고 있어. 기재되어 있는 내용은 일반 공개용과 유료 회원용으로 나뉘는데 조금 충격적이야. 일반 공개용은 보도가 있었던 날짜, 행정구역, 범죄 형태, 범죄 내용, 가해자의 연령 성별 주소, 피해자의 연령 성별, SNS 게임 이용의 유무까지의 내용이 기재되어 있고, 유료 회원 공개용은 추가적으로 발생일, 출처, 범죄 현장, 가해자의 직업, 처분 등 더욱더 상세한 내용이 기재되어 있어. 원래 유료 회원에게는 가해자의 이름까지 공개했었지만 15일 이후부터 방침을 바꿔 이름은 제외됐어. 아미나라고 자칭하고 있는 이 단체는 트위터에서 많은 사람의 주목을 받는 중이야. 많은 사람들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다, 만약 누명을 쓴 사람이면 어떻게 하냐, 개인정보를 돈을 받고 팔고 있는 것 같다라는 등 부정적인 의견이 있는 반면 아이를 가진 부모 입장에서는 어느 곳을 경계해야 하는지 알고 있는 게 좋다, 가해자 이름을 다시 공개해달라 라는 등의 찬반이 나뉘고 있는 상황이지. 일본은 예전부터 한국의 전자발찌 시스템을 국내에 도입해야 한다고 했지만 아직까지 전자발찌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았어. 그래서 성범죄자의 추가적인 범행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노력이 전무한 상태야. 이와 같은 일본의 현 상황에 아미나라는 단체가 칼을 빼든 거지. 아미나는 17일 시점 성범죄자 맵을 계속 업데이트할 방침을 나타냈고 이후 스마트폰용 앱을 개발할 예정이라고 해. 놀라운 점은 아미나라는 단체가 오직 5명의 직원으로 시작했다고 해. 또 단체명인 아미나의 뜻은 그리스어로 방어하다, 방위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이 단체에 대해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